장마가 오고 난 다음에 물살이 조금 있습니다. 물살이 좀 빠질 때 요때 나오면은 낚시가 잘 됩니다. 잘 될걸요? 잘 돼야 되는데. 잘 되잖아 봐. 아유. 음. 잘 되잖아. 잘 될걸요? 아, 잡았다. 잘 돼요. 날아오네 이거. 비 오고 나니까 얘들도 배가 고픈 거야. 여기 있죠, 요 석축. 요 석축 있는 대로 좀 루어를 붙여 가지고 살살살살 돌 쪽으로 붙여 가지고 살살살살 감아주면은 그래 물잖아요. 봐. 세 마리. 음. 여기 어디냐면요, 요 다리 보이죠? 여기가 여기가 체육공원. 저쪽이 대각선 방향이 춘양역 방향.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에 춘양역을 치고 춘양역을 쭉 따라 올라오시면은 체육공원이 나옵니다. 체육공원 나오면은 우측에 요 계단이 있어요. 저 차 세운데 천지 삐거리에요. 주차장도 있고. 여기로 내려오셔가지고 여기서 하시면 돼요. 근데 이거 물 빠지고 그러면은 안 될 건데 지금 물이 좀 있어요. 비가 왔잖아. 잡았어요.
네 마리. 큰 건 없어요. 큰 건 없습니다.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고요. 큰 거는 여기선 잘 안 나와요. 아, 이번엔 좀 큰데요. 아, 이건 좀 사이즈가 좀 있나 봐. 음. 이번엔 좀 얘들이 밥을 못 먹어서 홀쭉해. 이건 좀 중간 정도 사이즈는 되는데. 고기는 많은 것 같아요. 물이 근데 빠지면은 청태가 많이 끄고 해가지고 낚시가 가능할라나? 아유, 또 잡았어. 음, 이거 봐요. 아유, 이거 씨, 이것도 뜯어먹지 마. 이거 왜 뜯어먹었어? 샘핑, 샘핑 바꿔주고. 아유, 또 물었어. 이거 빨리 오셔야 돼요. 이런 첫사랑 너는 나의 첫사랑, 사랑 가르쳐준 사랑. 잡았습니다. 아이고, 잘 나와요. 지금 낚시한 지 한 시간도 안 지났는데 꽤 많이 잡았어요. 한 번만 더 던져보고 가겠습니다. 음, 문 열어, 문 열어. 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이, 오늘 며칠이지? 오늘 유월 이십팔일입니다. 유월 이십팔일이고 아직까지 물살이 좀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여기 물살 빠지고 하면은 그 청태가 금방 져가지고 낚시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좀 빨리 물 빠지기 전에 낚시하러 오시면은 큰 놈은 없습니다. 보니까 옛날부터, 예전부터 낚시를 해보니까 여기 큰 놈은 안 나와요. 그래서 작은 놈은 좀 개체수가 있으니까 소소하게 손맛 보실 분들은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. 전체적인 필드는 이렇게 쭉 물 떨어지는 데까지, 물 떨어지는 데 말고 더 밑으로 내려가셔도 낚시는 가능합니다. 음, 수고하십시오.